자, 이천에서 이제 가을 코시 데뷔를 하고 있는 우리 엘지 트윈스. 그런데 여러분들은 아직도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타순을 과연 어떻게 짜야 되냐. 홍창기 선수가 복귀해서 리그 최강의 구 번, 일 번, 이 번이 흐트러진 게 아니냐. 사실 요번 이제 가을 야구를 보면서 지금까지 어, 구자욱 선수가 세 경기 연속 무안타거든요. 그런데 구자욱 선수를 저는 삼성 라이온즈가 빼진 않을 것 같아요. 삼 번에서. 디아즈 선수도 두 경기 무안타였지만 이제 살아났고, 그런 것처럼 홍창기 선수가 온 거는 엘지 트윈스 입장에서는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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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예요. 그런데 과연 요 어떻게 타순을 결정해야 될지, 그리고 왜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요. 요거는 좀 기니까 한 두, 두 개 아니면 세 개 정도의 시리즈로 나눠서 할 거예요. 자, 일단 구월 팔일에 이런 기사가 있었죠. 복귀 임박 홍창기 이러면서 신민재도 있고, 뭐 정규 시리즈 어, 홍창기 선수는 출루율 일 위예요. 출루율 일 위. 근데 신민재 선수가 일 번 타순을 완전히 메꿨죠. 그래서 홍창기 선수의 부상전 출루율보다 높은 뭐 사 할 이 푼 칠 리의 출루율도 했고, 그러면서 뭐 신민재 선수의 기량도 워낙 좋아졌고, 지금 이제 전성기가 왔죠. 그리고 그렇다 보니까 문성주 선수가 어떻게 돼야 되냐 이런 고민이 있었고, 문성주 선수를 이제 여러 가지 타순에 배치를 했었죠, 실제로. 음. 그러면서 홍창기 선수가 오기 전에 다섯 경기차 선두차 질주였거든요. 근데 이제 어쨌든 홍창기 선수 오고 나서 야, 이거 뭐, 어? 어, 큰일 난 거 아니냐. 한번 <laughs> 정말 뭐 이게 일 위, 정규 시리즈 일 위를 못하는 것도 아니냐라는 그런 고민까지 했다가 결국 일 위를 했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더 고민하게 되는 거죠. 하필이면 홍창기 선수 오기 전에는 다섯 경기차 일 위였는데. 그러면서 올 시즌에 이 신민재 선수와 문성주 선수가 가장 활약을 했던, 그리고 박해민 선수까지 구일이가 가장 좋았던 어, 그런 경기를 두 경기를 한번 잡아왔는데요. 자, 일단 요 라인업은 이래요. 구 번, 일 번, 이 번은 단타 위주의 출루를 하는 타자. 그러면 삼 번, 사 번, 오 번이 쓸어 담는 거죠. 장타를 쳐서. 그 다음에 육 번, 칠 번 오지헌, 박동원 선수가 뜬금포. 여긴 뜬금포 라인. 그리고 팔 번은 어, 천성호 선수나 구본혁 선수가 이렇게 좀 해서, 뭐 구본혁 선수가 있을 때는 팔, 구, 일, 이가 리그 최강이다. 실제로 리그 최강이기도 했고. 그러면서 이제 요게 네일 선수와 어, 상대했을 텐데요. 자, 내일 이게 일 회예요. 일 회. 네일 선수가 굉장히 구위가 좋은 선수잖아요.
그러면 신민재 선수는 이래요. 굉장히 구위가 좋은 투수가 나오면 안타를 치려는 게 아니라 커트를 합니다. 지금 보면 파울, 파울, 파울 커트를 해서 팔 구 승부 끝에 볼넷으로 나가요. 그런데 홍창기 선수와의 비교를 먼저 시작하면 홍창기 선수는 눈야구를 하는 타입이고 신민재 선수는 커트를 하는 타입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타자를 괴롭히는 게 조금 두 선수가 느낌이 좀 달라요. 어쨌든 신민재 선수가 팔 구 끝에 볼넷으로 나갔고 그 다음에 그 영향을 받아서 문성주 선수가 지금 보시면 어, 투심 속도가 떨어졌거든요. 직구가. 요 공을 많이 던지다 보니까. 그래서 문성주 선수가 홈런을 치는 이런 결과가 이루어지면서 네일 선수 상대로 어, 승리를 거뒀던. 그 다음에 올러 선수 상대로는 점수를 더 못 냈었어요. 이 대 일로 이겼었는데요. 이때 저는 이때가 아직도 기억나요. 제가 어, 박해민 선수 요 세 자릿수 안타 요날 쳐야 된다고 하면서 제가 도미노 피자를 시켜가지고 먹으면서 중계했던 날이거든요. 구일이가 완벽히 들어맞았던 경기인데, 자, 박해민 선수가 안타를 쳐요. 신민재 선수가 삼 루타를 쳐요. 문성주 선수가 안타를 쳐요. 그래서 이 대 일로 이겼던 요 경기입니다. 그러니까 구일이가 이렇게 굉장히 어, 좋았어요. 실제로 출루율도 되게 높고 세 선수 모두 출루율이 뭐 문성주도 사 할, 신민재도 사 할, 박해민 선수가 삼 할 팔 푼에 출루율도 거의 이렇게 좋고 타율도 삼 할, 삼 할이 둘 다 넘고 박해민 선수도 막 이 할 팔 푼 이 정도 되니까 난리가 났던 구일이였죠. 그러면서 홍창기 선수가 어쨌든 복귀했어요. 요 케이티전. 실제로 주전 라인업에 들어온 거는 구월 십팔일 케이티, 케이티의 이 더블헤더 이 차전이었죠. 이때부터 들어와서 타율 이 할 구 푼 칠 리로 삼 할, 볼넷도 다섯 개를 얻어냈어요. 그러니까 출루율도 상당히 높겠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올 시즌 타율 이 할 팔 푼 칠 리에 출루율이 삼 할 구 푼 구 리로 사 할이거든요. 그런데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왜냐? 홍창기 선수가 오고 나서 안 좋아. 자, 그러면서 엘지 트윈스가 올 시즌에 타격 침체에 겪은 게 오월에서 유월 하고요. 구월 중순부터 정확하게 홍창기 선수가 오고 나서부터거든요. 그래서 과연 이게 홍창기 선수가 문제냐 라고 보면은 사실 요 구월은 요게 하나 숨어 있습니다. 문보경 선수가 타격감이 지하 땅끝까지 파고 들어간 그 시기예요. 자, 어쨌든 그러면서 문보경 선수가 빠졌어요. 지금 사 번에서도. 그리고 홍창기 선수가 일 번, 신민재 선수가 이 번, 그 다음에 박해민 선수가 구 번, 뭐 구본혁 선수가 왔다 갔다. 그러니까 문, 그 문보경 선수가 빠지니까 타순도 왔다 갔다 했는데 요건 이제 잘 쳤을 때예요. 음, 문동주 선수를 상대로.
문보경 선수 빠졌다가 이제 대수비로 들어갔거든요. 그때 홍창기 선수 안타 네 개, 신민재 선수 안타 하나, 오스틴 선수 안타 세 개, 김현수 선수 안타 두 개, 문성주 안타 두 개, 뭐 구본혁 안타 하나, 숨 쉴 틈 없이 오지환 안타 두 개, 박동원 하나, 박해민 하나, 열일곱 개 치니까 구 대 이로 이겨서 이런 문제가 되지 않아. 자, 그런데 요때 문보경 선수가 사 번으로 있었을 때 삼성에게 졌어요. 요때는 지금 요게 아마 저는 코시 라인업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를 되게 걱정하시는 거고, 홍창기 일 번, 신민재 이 번, 오스틴 삼 번, 문보경 사 번, 김현수 오 번, 문성주 육 번, 오지환 칠 번, 박동원 팔 번, 구 번 박해민. 저는 이게 상당히 높은 확률로 코시 라인업이 될 것 같거든요. 일단 제가 생각하는 라인업은 나중에 시리즈를 쭉 찍다 보면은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 말씀드릴게요. 이때 문보경 선수가 사 타수 삼 삼진 심각했죠. 홍창기 선수 안타 하나, 신민재 안타 하나, 오스틴 안타 두 개인데 점수 네 점 냈어요. 요 중간에 문보경 선수가 껴있었기 때문에 많은 득점을 낼 수 없었죠. 안타가 김현수 선수도 있었지만 그때 문성주 선수도 약간 얹었고 오지환 선수, 오지환 선수 안타 두 개, 뭐 박동원 선수 안타 하나, 타점 하나가 있는데 박해민 선수도 안타 하나. 자, 그래서 요 타순이 이 문보경 선수가 지금 구월에 일 할 오 푼 팔 리고 오십칠 타석에 삼진이 무려 스물두 개. 오십칠 타석에 삼진이 스물두 개, 그리고 마지막 일월 시월 일일 엔씨전도 사 타석 삼 삼진. 심각했죠. 그러니까 타율이 수직 하락했어요. 이 문보경 선수의 문제인지 홍창기 선수의 문제인지는 어 그리고 타수는 어떻게 돼야 되는지는 천천히 일단 이번 편은 과거의 기록을 좀 찾아보면서 갈 거예요. 문성주 선수도 요때 살짝 부진하긴 했었어요. 요 구간 지금 하나 둘 셋 네 경기가 앞뒤로 안타 하나밖에 없고 좀 안 좋았거든요. 어쨌든 이 구간이 안 좋았는데 구월달 타율 이 할 구 푼 사 리, 시월달에는 안타 없었고 그러면서 삼 할 일 푼이었던 타율이 삼 할 오 리까지 떨어졌는데 그렇다고 문성주 선수가 못한 건 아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더더욱 아 이건 타순 문제 아니냐. 홍창기가 일 번으로 오면서 어 되게 좋았던 신민재, 문성주 일, 이 라인을 괜히 건드린 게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자, 이래서 제가 포스트 시즌 기록을 보면서 한번 타순의 중요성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는 어, 그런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이십사 년도 포스트 시즌 케이티와의 경기였어요. 이때 홍창기 선수 안타 하나, 신민재 선수 안타 하나, 볼, 그리고 도루도 하나 했거든요. 그러니까 앞에서 출루를 이렇게 해주니까 오스틴 선수가 안타를 하나 쳤는데 타점이 두 개죠. 여기에는 요 구 번의 역할도 있어요. 지금 보시면 팔 번 타자 박해민이 안타 하나 도루를 하나 했기 때문에 문성주 선수가 안타 하나 타점 하나가 된 거고, 문성주 선수가 안타를 쳤고 구, 일, 이가 살아나니까 삼 번 오스틴이 여기서 지금 타점을 얻어내는 걸 보이죠. 그래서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하다. 구, 일, 이 오스틴까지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쭉 이어지는, 그래서 삼 번 오스틴에서 쓸어 담는 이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지환 선수 안타 하나, 김현수 선수 안타 하나, 문보경 선수 안타 하나, 박동원 선수 안타가 없는데 요 사 번부터 칠 번 구간에선 타점이 하나밖에 없어요. 물론 박해민 선수까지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홈런이 안 터지면은 홈런이 안 터지면 이렇게 어, 점수가 많이 나기 힘들고 삼발 안타가 터지고 나면 요 확실히 붙어있는 타순의 중요성, 연속 타자, 연속 출루의 중요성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는 요 이십사 준 플레이오프였고, 이 플레이오프에서도 보시면 홍창기 선수가 이때 안타가 없어요. 신민재 선수가 안타 두 개, 타점 하나인데 이 신민재 선수의 타점은 바로 문성주 선수의 안타 아니면 뭐 박해민 선수의 안타까지도 들어왔을 수 있죠. 여기에. 그 다음에 오스틴 김현수 선수가 삼, 사에서 안타가 없으니까 오지환 선수가 홈런을 쳤음에도 타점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문보경, 박동원, 박해민 선수가 셋이서 안타 두 개 쳤어요. 그러니까 타점이 여기 하나도 없죠. 문성주 선수도 당연히 이 영향을 받아서 타점이 없고. 그러니까 이 홈런이 하나 나왔는데도 타점이 하나다. 이 이야기가 좀 심각하죠. 이러니까 경기가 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쨌든 경기에 이기려면은 타순이 좀 붙어 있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삼성과의 경기, 홍창기 선수 안타 두 개, 신민재 선수 안타 두 개, 볼넷 하나. 그런데 오스틴 선수가 이날은 안타 하나밖에 없어. 그러니까 타점이 없어요. 대신 뒤에 사 번 타자 김현수 선수가 홈런 하나 사 타점. 이거는 홍창기와 신민재의 이 출루가 요 사 타점을 하게 된 영향이 있는 거죠. 어. 그리고 구 번 타자의 이영빈 선수도 삼 타수 일 안타로 여기 영향이 들어왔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중간에 삼 번 오스틴이 오 타수 일 안타를 하니까 요 홍창기 신민재의 어마어마한 출루가 어, 김현수 선수로 가서 조금 영향이 덜하기는 했어요. 그리고 요 부분 오지환, 문보경, 박동원 선수가 안타 하나 하나 하나거든요. 홈런이 없으니까 점수가 많이 나지를 않아요. 박해민 선수가 홈런을 쳤음에도 불구하고 타점이 하나밖에 없죠. 어, 이게 보이시죠? 이게 타순의 중요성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홍창기 선수와 타점 하나, 안타 하나, 타점 하나인데 문성주 선수가 두 번 안타를 쳤으니까 여기서 타점이 나오고 나머지 일 점밖에 못 냈어요. 삼성전에서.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안타 없어. 음. 뭐 볼넷도 없어. 그러니까 오지환 안타 하나, 문보경 안타 하나, 아무것도 없어. 이 앞에 없으니까. 어. 박동원 선수도 없어. 박해민 선수도 없어. 문성주 선수 안타 하나 없어. 이러면 끝나는 거죠. 음.
그리고 이십삼 년도 한국 시리즈인데 요 한국 시리즈에서도 홍창기 선수가 오 타수 무안타, 박해민 선수가 이 번 타자였죠. 이때는 삼 타수 일 안타, 김현수 선수도 일 안타. 그러니까 둘이 출루했던 이 번, 삼 번의 출루가 오스틴의 안타 하나가 타점으로 이어지는 결과, 오지환 선수 안타 하나가 문보경 선수의 타점으로 이어지는 결과, 신민재 선수의 안타가 두 개 쳤지만 요때 홍창기 선수가 중간에서 잘라서 어, 타점이 일어나지 않은 약간 요런 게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요 홈런으로 역전했던 이 잠실 이 차전, 홍창기 선수가 볼넷 하나, 박해민 선수가 안타 두 개 볼넷 하나. 그럼 이 출루가 오, 김현수 선수가 안타 하나 타점 하나로 이어지고 오스틴 선수도 안타 두 개 타점 하나. 그러니까 여기에 출루가 타점으로 이어진 거죠. 그리고 오지환 선수가 바로 요 홈런 하나 타점 하나죠. 그러니까 요 끊긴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리고 오지환 선수의 볼넷 하나, 안, 볼넷 하나가 요 문보경 선수의 볼넷 하나, 요게 박동원 선수가 홈런을 하나 쳤는데 이 타점으로 이루어진 요런 타순을 좀 보이시죠? 문성주 선수 안타 하나인데 이때는 홍창기 선수 안타가 없었어요. 어쨌든 출루는 했어. 그러니까 이런 출루가 좀 이어져. 이어지는 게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요때는 김현수 선수가, 홍창기 선수가 안타를 세 개 치고 볼넷 하나를 얻었어요. 박해민 선수가 볼넷 하나밖에 못 얻었는데 김현수 선수가 여기서 이번엔 오 타수 무안타야. 그럼 오스틴 선수가 어, 홈런 하나 삼 타점, 안타 두 개. 요거 홈런이 큰 거죠. 요 홍창기, 박해민의 출루가 오스틴 선수로 이어진 거죠. 그리고 오지환 선수도 보시면 삼 타점 홈런 하나에 요게 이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김현수 선수가 잘랐더라도 홍창기, 박해민, 오스틴 선수가 이날도 홈런 하나, 볼넷 하나, 안타 하나 이렇게 되니까 이 홈런 빼면은 이 출루가 이어진 거죠. 그리고 문보경 선수는 안타를 두 개 쳤지만 타점이 없는 게 오지환 선수 홈런으로 이제 사라진 거죠, 주자가. 그리고 박동원 선수가 홈런 하나 타점 두 개는 요 문보경 선수, 오지환 선수의 출루가 이어지는 거고, 요런 흐름이 좀 보이시죠? 그래서 문성주 선수가 안타, 홍창기 선수가 삼 안타 이렇게 쳤지만 여기선 끊긴 거죠, 지금 보시면. 십오 대 사로 이긴 뭐 볼 게 없죠. 그 다음에 육 대 이로 이겼을 때도 여기 보시면 홍창기 안타 두 개, 박해민 선수 안타 두 개인데 타점 두 개인 건 홍창기 선수만이 한 게 아니죠. 구 번이 친 거죠. 그러니까 구 번 신민재 선수가 볼넷 하나, 팔 번 문성주 선수가 안타 세 개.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박해민 선수가 타점 두 개인 거죠. 팔, 구, 일, 이까지 이어진 거죠. 지금 보시면 김현수 선수가 타점 세 개. 그러니까 지금 팔 번 안타 세 개, 신민재 선수 볼넷 하나. 지금 엄-, 이게 출루가 어마어마하잖아요. 이 앞에 홍창기, 박해민까지. 그러니까 김현수 선수가 타점이 세 개나 있는 거고, 이번에는 여기 사 번부터 칠 번까지가 좀 애매해요. 문보경 선수가 안타 두 개 쳐도 사 번, 오 번이 안타가 없으니까 타점이 없는 거죠. 칠 번도 없고 여기선 끊겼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타순이 이렇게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일단은 과거 기록만 가지고 오늘 한번 볼 건데, 홍창기 선수가 한국 시리즈에서는 삼 할 오 푼의 타율 그리고 출루율이 사 할 삼 푼 오 리였어요. 한국 시리즈 우승을 했죠.
이십사 년도 준 플레이오프, 이십이 년도, 아, 이십이 년도 플레이오프, 이십사 년도 플레이오프에서는 굉장히 안 좋았어요. 두 개 합쳐서 타율이 일 할 육 푼, 그리고 출루율도 이 할 육 푼 칠 리. 이십이, 이십사 년도에 어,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했죠. 엘지가 역시 마찬가지로. 그리고 준 플레이오프에서는 일 할 팔 푼 일 리. 이십일 년도, 이십 년도, 이십사 년도 출루율도 이 할 이 푼 구 리. 그래서 홍창기 선수가 가을에 약하다라는 거는 이제 요 부분 때문인 거죠. 요 부분 때문인 거. 자, 신민재 선수는 이십삼 년도에 일 할 육 푼 칠 리였어요. 이때는 뭐 사실 뭐 어쨌든 출루율도 이 할 이 푼 일 리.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는 이 할 육 푼 칠 리, 출루율 삼 할 오 푼 삼 리. 그리고 이십사 년도 준 플레이오프에서 삼 할 오 푼, 출루율도 사 할 팔 푼, 준 플레이오프를 보면. 그러니까 어, 신민재 선수는 한국 시리즈에서는 좀 그랬지만 이십사 년도가 사실 이제 신민재 선수가 전성기로 들어가는 시점이니까 요때부터는 이제 상당히 기록이 좋았다. 그리고 문성주 선수는 이십삼 년도부터 어떻게 보면 문성주 선수의 전성기였거든요. 시작. 그러니까 이십삼 년도 한국 시리즈에 삼 할 오 푼 삼 리, 출루율도 삼 할 팔 푼 구 리. 이 플레이오프에도 삼 할 칠 푼 오 리, 출루율도 삼 할 칠 푼 오 리. 그리고 준 플레이오프 삼 할 삼 푼 삼 리, 어, 출루율 사 할. 그러니까 문성주 선수는 가을에 되게 강한 느낌이에요. 그럼 과연 이 타순을 어떻게 짜야 맞는지에 대해서는 이제 세부 스탯을 가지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엘지의 타순까지 일 번부터 구 번까지 과연 어떻게 짜는 게 맞는지, 구본혁 선수는 과연, 어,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여러 가지 부분을 가지고 앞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알아보겠고요. 일단 오늘은 가볍게 과거에 특히나 이제 가을 야구 그리고 타순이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는 시간을 <laughs> 가졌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참 좋겠고요. 그러면 엘지 트윈스의 코시가 빨리, 음, 시작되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